안녕하세요, 사라고고입니다. 해파랑길 9코스 편입니다.
왔던 길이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을까요?
없는 것 같은데.
네, 누가 그러더군요. 이 코스 만든 사람은 걸어보고 만든 건가 라고요.
야,
20km의 장거리라는 사실도 그렇지만 산을 두 개나 타야 해서 더 그런 것 같았습니다. 해파랑길의 매력인 바다를 보면서 힐링하는 게 아니라 강원도 산길을 걷는 듯한 착각을 하게 되는 그런 곳이죠. 네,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 해파랑길 9코스는 울산의 일산해변을 출발해서 현대중공업, 주전봉수대, 주전해변을 거쳐 정자항까지 가는 길로 총 19km에 이르는 긴 구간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현대중공업을 지나가는 도심 구간으로 7km 거리를 도로 옆으로 걷게 되는데 상당히 빠른 걸음으로 가도 50분이나 걸리더군요. 차들의 매연 때문에 힐링하고는 거리가 멀다는 걸 감안하셔야 하고요. 이어서 봉대산 입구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설마.
사람들이 안 다녀서 그런지 진입로가 애매한 편이었습니다.
우!
리본을 보고 들어갔다가
야,
길이 안 보여서 다시 돌아 나왔습니다.
길이 안 보이는데? 아, 여기네.
올라가 요 다리 돌로 나무로 까고 해놨는데 요.
맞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다행히 여기 사시는 분께서 길을 가르쳐 주셔가지고 실제 등산로는 찾았고요.
길 찾기가 어렵네요, 이거. 방향은 맞네요.
높은 산은 아니지만 초반에 약간 치고 올라가야 해서 숨이 찼었는데
등로에서 벗어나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르고 보니 해파랑길 공식 등로가 아니었습니다.
아유, 잘못 왔네. 안 보이는데. 조금 더 내려가면 처음부터 잘못 왔네요. 여기서 들어왔거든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는 오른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길이 안 좋네요. 많이. 사람이 거의 안 다닌 것 같은데. 자, 다시 내려왔던 길로 나왔네.
또 경로에서 벗어났네요.
내려가야겠습니다. 길이 찾기 어렵게 돼 있네.
입구에서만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왔던 길 같은데. 왔던 길이네.
난감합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을까요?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아 산 정상으로 일단 가보려고요.
원 길은 아닌데, 방향이 바닷가 쪽으로 일단 내려가면 되거든. 내려가서 계속 타고 가면 되기 때문에 일단 뭐 가보겠습니다.
내비를 보면 우에서 가는 게 보이죠?
아유, 헤맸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유, 힘들어. 숫자가 높으니까 진짜 힘드네요.
합쳐졌다. 어떻게 된 거지? 저쪽에 길이 전혀 없었는데 희한하네. 저쪽 같네요. 가라는 쪽이. 방향이 그 참 희한하네요, 길이 이거. 아이고, 아무리 봐도 안 보이던데. 아마 이쪽, 리본이 있긴 있습니다, 저쪽에. 아, 근데 길이 없던데. 아, 미스터리하네. 아, 마성. 말성이란 뜻이겠죠? 당연히. 이거 한참 가야 되네. 노래를 들으면서 Streets of Philadelphia 들으면서.
요즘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으로 매일 듣고 있죠.
아이고, 바다 보입니다. 9km 왔고요. 1시간 39분 만에 보입니다. 아유, 산길도 거의, 보자, 한 50분 이상 걸었네요, 지금 산길을. 보세요, 길이
마치 군대에서 특수훈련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재밌네. 재밌습니다. 재밌어. 아, 뭐 터널인가? 수중 터널인가? 오,
여기서 이정표가 있는 우측으로 내려가야 하는데 또 직진을 해버렸습니다.
주전이구나. 아직 산이 끝난 게 아니네요. 또 어디로 사라졌지? 리본이 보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이게.
그것도 모르고 또 길을 헤매고 있네요.
아, 다시 돌아가서, 아, 이쪽이구나.
나혼참. 순식간에 사라진 게 아니라 제가 제대로 못 본 거죠.
아, 야. 왜 이걸 못 봤죠?
다시 굴다리로 돌아와서 찾았습니다.
아, 이쪽으로 가야 되네. 오, 바다. 아, 바로 앞에 바다입니다.
네, 이제야 바닷길이 나왔네요.
아, 좋네요. 아이고.
산길은 끝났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예쁜 주전 해변을 보면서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1시간 40분 정도에 9km 왔고요. 이제 바다가 나왔습니다. 아, 그동안은 도로 타고요, 산 타고요. 어이구, 땀 범벅이에요. 습도가 높아서. 여기 오니까, 어우, 여기 오니까 진짜 시원하네요. 바람 불어가지고. 오, 예쁘다. 살 것 같네.
인스타그램은 사라고고 기어입니다. 백패킹, 캠핑, 하이킹 등 다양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하이킹 우산은 헬리녹스의 엄브렐라 1으로 210g의 가벼운 무게 대비 지름은 100cm나 되기 때문에 넓은 면적을 커버해주는 장점이 있고요. 특히 우산대는 DAC 알루미늄으로 텐트 폴대와 비슷한 재질입니다. 우산의 살은 고밀도 파이버 글라스고요. 쭉 밀면 자동으로 펼쳐져서 고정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접을 때도 그냥 당기기만 하면 되므로 편하죠. 손잡이는 에바 그립으로 촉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야, 여기가 주전이구나. 와, 예쁘네요.
처음 보는 주전 해변이 기대 이상으로 멋지더군요. 하늘 구름까지도 예뻐서 사진도 찍어보고요. 네, 주전 몽돌 해변입니다. 말로만 듣던 알박기 텐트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장박이 조금 있네요.
아름다운 풍경을 망치는 느낌은 좀 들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도록 할게요. 신발은 호카의 본디8 모델로 가벼운 쿠션감의 폼과 앞뒤 높이 차이로 인한 기울기가 있어서 러닝에 효과적인 신발이지만 장거리 하이킹이나 산에서도 지속적인 성능을 보여주면서도 발 피로도가 생각보다 낮더군요. 바지는 야마토미치의 dw5 포켓 셔츠로 몇 년째 여름 주력 반바지로 즐겨 입고 있는데 운행 시 편안함은 물론 사이드에 포켓이 있어서 카드나 폰을 넣어도 핏이 예쁘게 나오죠. 백패킹이나 하이킹뿐만 아니라 타운용으로 매우 잘 입고 있습니다. 아크테릭스 레미지 워드 셔츠로 몇 년 전 구입할 때 가격은 5만원 정도였는데 지금은 무려 2배 이상 오른 편으로 신속한 흡습과 빠른 건조 기능이 장점이면서 쾌적함을 잘 유지해 주더군요.
500ml 가져왔는데 지금 밥 먹고 도착하면 반을 먹든지 <laughs> 직전에 먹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한 11km니까 8km 정도 더 가야 되거든요.
준비한 간식이고요.
단백질 16g이고 설탕 1g.
네, 다시 출발했습니다. 해질 무렵의 몽돌 바다를 보면서 걷는 기분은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코스에서 가장 힐링했던 구간이었는데 아쉬운 건 너무 금방 끝나버렸다는 사실이죠.
아, 여기가 낚시하는 곳일 겁니다. 아마 공사네. 끝에 가면, 저기 끝에 가면 파도가 쳐서 좀 무서워요. 저기서 한 텐트 치고 싶은 마음은 있던데 무서울 것 같더라고요. 캠핑장이군요. 캠핑장. 비린내가 좀 나네요. 여기 물이 고여 있어가지고 여기 텐트 치면은 모기도 조금 있고, 일단 바람은 불지만 냄새가 조금 납니다.
당사항입니다.
당사항, 조용한 어촌입니다. 좋네요, 이 파도 소리.
이런 작은 어촌 마을을 보는 게 해파랑길의 진짜 매력이죠. 당사항에서는 해안길로 안내가 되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우가산으로 가라고 하더군요. 여긴 강동 사랑길 중에서 5구간에 해당되고 네, 또 산으로 타고 가야 하는 곳이죠.
또 산 타야 되네요.
아이고.
까치봉, 옥녀봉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이름도 그렇지만 커브길이 왠지 예감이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덥고 습한 코스죠. 어두워질 무렵에 멀리서 이게 보이자 약간 귀신 느낌이 나더군요.
멀리서 보고 무서웠습니다.
얼굴색도 마치 살벌하게 보여서 더욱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여기 보이는 옥녀길로 내려가면 되는데
정자항 3km네요.
점점 풀이 우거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옥녀길 강세로는 정말로 사람들이 안 다닐 듯한 곳이었는데
길이 어쩐지 안 좋네요.
진흙길에다가 풀도 너무 울창했고 노루 같은 산짐승도 보일 정도로 험한 길이었습니다.
이름도 <laughs> 옥녀로 강세로. 아, 야, 뭐 강원도 산길 타는 느낌이었습니다. 어휴. 아, 옥녀봉 끝났습니다.
이제는 진짜 산길이 없겠죠?
어우, 제전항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정자항이 나오겠네요.
예전에 저기 텐트 쳤거든요.
네, 우가포 근처에 혼자 와서 박지를 찾다가 결국은 밤늦게 제전항에 텐트를 쳤던 기억이 나네요.
저기 앞에 예전에 텐트를 쳤었습니다. 여기 쳤었는데. 예, 요 앞에. 새롭네요.
드디어 정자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역시나 구름이 운치를 살리더군요. 9코스 마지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다 왔네요.
예상도 안 했지만 이렇게 힘들고 험난한 코스일 줄은 정말로 몰랐습니다.
아, 20km, 3시간 54분. 여기서 여기 산 타고 넘어가는 길이 1시간 잡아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산 타고 내려오는데 길이 너무 안 좋아요. 여기 사람이 안 다녀가지고. 어우. 다음부터는 이제 경주입니다.
네, 다음 영상은 해파랑길 10코스로 시작해서 감포를 따라서 11일까지 이어지는 30km 넘는 구간을 야간 하이킹과 백패킹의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소개된 장비들은 더보기에 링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